우리가 여기서 찾을 수 있는 단서 정사각형 그리고 넓이비가 1대 4대 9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 길이는 y좌표가 18이니까 여기 길이도 18이 되겠고요. 여기 길이도 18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남은 길이들이 총합이 12라는 소리죠. 근데 이 사각형, 이 사각형, 이 사각형의 넓이비가 1대 4대 9라고 했습니다. 넓이비 1대 4대 9. 근데 그러면 길이비도 구할 수 있겠죠? 길이비는 1대 2대 3입니다. 왜냐? 길이비의 제곱이 넓이비의 길이비의 제곱이 넓이비니까 1대 4대 9가 나오고, 그러면 우리가 길이 구할 수 있겠죠? 맨 처음 OA1의 길이는 12 전체 길이 그리고 길이비에서 차지하는 구간인 6분의 1 해서 2 되겠고요. A1, A2의 길이는 두 번째 길이는 12 곱하기 6분의 2 해서 4. 마지막 A2, A3의 길이는 12 곱하기 6분의 3 해서 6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길이 다 표시해 줄게요. 여기 6, 여기 4, 여기 2 맞죠? 그럼 우리가 B1, B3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. B1의 길이, B1의 좌표 2,2, B3의 좌표 12,6. 좌표도 구했으니까 이제 길이 구할 수 있겠죠? B1은 2,2, B3는 12,6. 그러면 B1, B3의 제곱, 길이의 제곱은 루트 벗기는 거니까 12-2의 제곱 더하기 6-2의 제곱 해서 100 더하기 4의 제곱이니까 16 해서 116이 되겠습니다. 답은 116.